안녕하세요, 포포입니다. 히트2가 출시한 지 일주일이 되었어요. 저는 그동안 시즌 패스를 구입하여 극소과금으로 즐기고 있었는데요. 일주일 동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이리 오세요. 일주일 동안 시청자분들의 도움을 받으며 메인 퀘스트를 4장까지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후부터는 미스가 너무 많이 떠서 더 이상 진행이 힘들었어요. 제 생각에는 렙이 40레벨 넘어가야 렙에 따른 명중을 보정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원래 리니지 같은 게임들이 다 그러거든요. 메인 퀘스트를 밀면서 37레벨에 도달할 수 있었고 준수하게 맞춰가는 듯한 느낌이에요. 육성에서 비중을 가장 크게 두었던 것은 장비였습니다. 1200gem을 만들고 가장 먼저 한 게 반지 11개 상자를 사는 것이었습니다. 두 종류를 사는데 2400gem이 들고 쌍 7강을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그 후에 다음 목표로 삼았던 것은 전체 장비의 5강이었고 그걸 하면서 할 수 있는 컬렉을 완성했습니다. 장비가 어느 정도 맞춰진 뒤에는 파란색 무기가 목표였습니다. 무기 재료를 모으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았어요. 수량이 엄청나게 들었거든요. 최상급 천 하나에 상급 천이 30개나 들어가고 상급 장인의 혼도 장인의 혼이 30개씩 필요했어요. 그러다가 지나가는 길에 우연찮게 상자를 까게 되었고 그 안에 흐릿한 장인의 혼이 100개에서 300개까지 나오는 걸 알게 됐어요. 상자 탐험을 시작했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었는데 제가 직접 찾은 장소를 저장시켜놓고 젠 시간은 잘 모르겠지만 틈날 때마다 상자를 깔 수 있었어요. 나머지 천이나 광석은 틈틈이 최저가를 사서 모았습니다. 잼이 부족할 때는 파템이나 괜찮은 템들을 먹어서 충당했어요. 다음에 제 목표는 아직 변신이나 펫이 너무 좋은 게 없어서 다음 목표로는 소환 패키지를 한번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. 펫은 일단 그 다음이 될 것 같고요. 펫 너무너무 귀여운데 조금만 기다려. 일주일 새에 운영적으로나 게임적으로나 좀 실망을 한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. 계정 정지나 그 보상이나 많은 부분들이 불만을 가질 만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보주를 하고 있긴 하지만 힐량이나 모션 때문에 그냥 끄는 게 낫겠다 싶을 때도 있어요. 보주의 힐량을 많이 높여줘야 힐러라는 특색이 좀 잘 발휘될 것 같고요. 이번에 처음 패치 노트가 떴는데 저에게는 별로 필요 없는 <laughs> 내용이 대다수고 과금러 위주의 패치가 다였던 것 같습니다. 무소과금들은 좀 소외를 느낄 만한 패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. 조금 더 직업 밸런싱도 맞춰주면 좋겠고 이속과 공속을 희귀 이상부터 올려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. 운영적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이탈하는 추세로 보이던데 뽑기권이나 좀 시원하게 뿌려주시는 게 어떨까요? <laughs> 뭐 이렇게도 생각해 봅니다. 언제 올라올지 모르는 포포이 다음 영상에서 우리 만나보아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